안경순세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자, 시청자 석현님과 배틀입니다.
입금했냐?
오늘 디아루가 펄기아 다크라이 주축팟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잠시만, 상대 파티가? 아니 하필 지금 내기 방송할 때 <laughs> 이딴 식으로 나오면 어떡해. <laughs> 아니 씨. 일단 가겠습니다. 일단 가겠습니다. 네, 일단 가죠. 아니 일단 비비용은 무조건 나올 것 같고, 베이리프? 아니 설마 안 나오겠지. 어뷰를 왜 사 내가? 아니 내 파티가 이렇게 좋은데 어뷰를 왜 사요? 어뷰 절대 안 하지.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지면 바로 3패 처리 가자고? 그건 싫어. 그러니까 이거 지면 어떡하냐 그러는데 질 수도 있어. 아니 잠깐만, 가보리 1레벨 아니었어? 아, 또 귀찮은 형태 나왔네 또. 자, 이런 귀찮은 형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아니다. 일단 가보리 방어. 자, 첫번 방어입니다. 자, 상대 버텨내고요. 쫄쫄이 플레이 노린다. 바로 쫄쫄이 플레이다. 악의 파동! 그리고 상대는 뭐 죽사를 하겠죠. 몽골천 버티고 죽기 살기 공격! 그리고 저는 망했습니다. 바로 교체 플레이 가면 돼요. 어떻게 교체 가느냐? 바로 요렇게. 자, 상대 가보리 집어넣었고요. 그리고 닥트리오가 나왔습니다. 아, 놔. 가보리에 다크라이 죽는 거 실화야? 아니! 아하. 자, 이거를 아, 괜찮습니다. 이건 뭐 정말 노렸던 그대로 되고 있죠. 원래 한 마리 정도는 그냥 내주는 거야. <laughs> 패시브 발동됐다고? <laughs> 아, 이거는 뭐, 예, 역시나 제가 노린 대로 되고 있죠. 이 녀석은 100% 기뜹니다. 가 아니네요. 잠시만요. 뭐지?
그 다음 나와라. 빨리 나와. 가보리 다시 나온다고? 난 정말 가보리가 싫어. <laughs> 난 정말 가보리가 싫어. 자, 다시 옹골참이죠. 죽살 공격. 아우 씨. 아우. 아우 진짜. 기다려봐. 가보리가 쓰러지지 않아. 어떻게 때려도 가보리가 쓰러지지 않아. 으아! 펄기아가 가보리야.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내 최강 포켓몬이 가보리한테 죽는다고? 와, 말도 안 돼. 레벨 1 가보리 2인분 한 거 실화냐? 그러나 여기까지다. 그러나 여기까지다. 가보리야, 너의 역할은 여기까지구나. 그래, 수고했다. 아오 씨. 그래, 가보리야, 너의 역할은 여기까지다. 조심히 들어가라. 멀리 안 나간다. 드디어 가보리가 쓰러졌다. 가보리가 쓰러지지 않는 줄 알았는데 쓰러지네요. 그 다음 나와라. 베이리프 실화야? 잠시만. 야하, 이거 잠시만요. 야, 이거 <laughs> 베이리프도 튼튼하거든요. 뭐 이 정도 체력 까면은 충분하겠다. 상대가 맹독을 못 거는 게 좀 치명적이긴 해. 야, 이거 방어 누르지 마. 적당히 해. 적당히 하라고. 이것도 방어 누를 게 뻔한데. 아유 씨. 또 막판에 또 이렇게 나오네. 저희 죄송한데 이거 오늘 안에 끝나죠? 어? 야, 이거 졌는데? 잠깐만.
어? 급소가 나와야 돼, 급소. 잠시만. <laughs> 잠시만! 야, 이거 졌는데? 아, 기다려봐. 아니야. 아니야. 이거 가능성 있어. 아, 부스터 가지고 올걸. 부스터 갖고 왔으면 바로 그냥 짤 잡는 건데. 아, 근데 이거 이길 수 있어. 급소샷이 있어. 충분히 노릴만 합니다. 급소샷 떠라, 급소샷. 아으, 이연방어 진짜. 아으, 씨. 괜찮아, 괜찮아. 바다형, 이거 지면 5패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뭔 소리야. 5패 처리를 왜 해. 아, 그러니까 방어 누를 거 아니까 그냥 빨리빨리 누릅시다. 빨리 좀 가자, 빨리 좀. <laughs> 오늘 5게임 하기로 했는데 이러다가 씨, 야근하게 생겼다. 야, 이거 급소라도 떠라, 이거. 그렇지. 아, 이거 잠시만. 이거 다음번에 승부 봐야 된다. 안경 아니야. 이거 승부수다. 자, 다음 턴에 용성군에서 승부 봐야 돼요. 야, 요번 턴. 아니, 근데 이거 용성군으로는 못 잡거든? 근데 가능성이 급소샷이 뜨면 잡아. 제발. 제발! 저 녀석에게 신의 철퇴를! 안 돼! 아이씨! 가보리가 쓰러지지 않아. 야, 가보리에 이어서 베이리프가 쓰러지지를 않아. 이런 미친.